네, 지금부터 경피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래서 음, 우리는 매일 독을 바르고 있다. 음식독보다 무서운 경피독으로 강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저희 강의는 경피독이란 무엇인지, 또 매일 만나는 독, 그다음에 경피독이 주는 병, 화장품과 생활용품 선별 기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 해보겠습니다. 어, 삼킨 개구리 현상이라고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너무 깜짝 놀랐는데요. 개구리들이, 아까 개구리를 뜨거운 물에 넣었을 때 뜨거워서 펄쩍 나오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고 은근한 물부터 시작해서 온도를 조금씩 조금씩 올려, 올리면은 이게 개구리가 뜨거운지도 모르고 거기가 이제 점점점 이상한지도 모르고 그렇게 해서 삼킨 개구리가 되면서 그러니까 끝, 끝내 이상한 현상까지 갈 수 있는, 그러니까 뭐죠? 저 세상까지 갈 수 있는 그런 현상이 이야기를 듣고 저는 제 삶에서 얼마나 이거를 이렇게 살지 않았나라는 거를 좀 반성하게 됐는데요. 우리는 매일 독을 바르고 있다라는 말에 저는 좀 깜짝 놀랐어요. 혹시 여러분들은 어떠는지 되게 궁금하네요. 아침에 일어나서 양치를 하고 또 비누나 폼 클렌징으로 세안을 하잖아요. 그리고 샴푸하고 또 린스하고 또 그게 좀 다 하고 나서는 또 몸은 바디 클렌저로 샤워를 해요. 그리고 이제 그게 건조하니까 바디 로션으로 발라주죠. 그래서 소량이니까 상관없어. 뭐 금방이니까 괜찮아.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여기에는 저희가 삼킨 개구리 이야기처럼 어, 유해 화학 물질이 들어있다는 말에 저는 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경피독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경피독이란 무엇인지 다들 아시겠지만 피부나 입속을 통해서 흡수되는 유해 물질, 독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비누, 아까 얘기했던 일상생활에서 쓰고 있는 비누, 샴푸, 치약, 그리고 세제까지도, 그리고 또 우리들이 바르고 있는 화장품에도 이렇게 계면활성제라든지 방부제 같은 화학물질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아, 이게 들어있는 거 그러면은 일반 타사들이 어? 광고는 왜 하고 이게 들어있으면 사람들이 다 죽어야지 왜 써? 라고 하는 질문을 하신 분들이 되게 많이 있으셨어요. 하지만 이게 서서히 아까 삼킨 개구리 이야기처럼 서서히 우리 몸속에 우리들이 갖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이상하게 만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거 공부를 하면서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거는 어, 암보다 무서운 것이 있다고 해요. 뭔지 아세요? 암보다 무서운 게 바로 어, 알사병이에요. 알사병이라는 거는 알면서 사용하는 병. 무섭죠? 네, 다 알고 있으면서도 사용하고 있는 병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유해물질이 들어오는 경로를 보시면 세 가지가 있어요. 아까 경피독도 살짝 얘기했지만 어, 입을 통해서 들어오는 경구 흡수도 있고 폐와 코, 목을 통한 점막 흡수도 있고 그다음에 피부를 통해서 들어오는 이게 경피 흡수가 있는데 들어오는 건 좋다 이거예요. 들어올 수 있죠. 지금 미세먼지도 있고 저희가 환경적으로 이럴 수 있는데 이게 우리 몸속에서 배출이 돼야 되는데 경구랑 점막 같은 경우는 구십 퍼센트가 체외로 배출을 돼요. 배출이 돼요. 어, 예를 들어서 저는 예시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만약에 술이 있는데 술을 마시는 것과 그 다음에 그 욕조 속에다가 담가, 그러니까 욕조에다가 술을 넣고 담, 들어가는 것과 어떤 게 더 빨리 취하느냐라는 얘기에 저는 당연히 마시는 거죠 라고 얘기했는데 그 욕조 속에 들어갔을 때는 음, 그게 다 몸속에 다 축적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깜짝 놀랐고 저희가 이렇게 링겔 같은 경우도 몸이 좋지 않아서 어, 약을 먹는 것보다 진짜 몸 안 좋을 때 가가지고 병원 가서 링겔, 링겔이죠? 링거루? 링겔? 이를 맞잖아요. 그것도 피부로 흡수되기 때문에 빨리 저희 몸속에 들어와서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경구나 점막 같은 경우는 간이나 저희들이 이제 뭐 냄새로 얘기도 하고 또 구토나 이런 걸로 다 배출을 하는데 경피, 그러니까 경피독 같은 경우는 혈관을 통해서 구십 퍼센트가 장기나 지방에 축적이 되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저희들이 문제가 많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경피독 체내 흡수율을 보다 보면 저는 손바닥과 발바닥이 노출이 많이 돼서 그쪽으로 많이 들어오는지 알고 있었어요. 근데 생식기 쪽에 사십이 배의 이런 흡수율을 보고 너무 깜짝 놀랐죠. 그리고 저희 지금 뭐 불임이라든지 그다음에 성조숙증이라든지 알 수 없는 병들이 많이 있는 것도 아, 피부로 흡수되는 게 이렇게 무서운 일이구나 라는 걸 느꼈고, 그리고 또 저희 몸속에 쓰고 있는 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것들을 보면서 참 저희들이 진짜 삼킨 개구리 얘기 들어서는 아, 그렇게 안 하죠 라고 하지만 저희가 알사병에 걸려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더 치명적인 건 요즘에 성조숙증 때문에 어머니들이 병원을 찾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동영상을 넣고 싶었지만 <laughs> 기술이 없어서 일단 화면을 다 캡처를 떴습니다. 그래서 환경 호르몬과 성 발달 이상으로 신경장애 이상도 엄청 많이 생겨나고요. 그다음에 국제암센터 같은 경우에서는 가공식품에 대해서 일 급 발암물질로 선정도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 아이들 보면 아토피 있는 아이들 엄청 많고 이것 때문에 방법을 찾는 부모님들도 엄청 많이 계세요. 그래서 면역력 약한 아이들이 이렇게 아토피 같은 경우는 면역력 약한 아이들이 유해물질에 노출이 됐을 때 과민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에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또 사춘기 아이들이 보면 저희 딸도 같은 경우 향긋한 그 사춘기 때 되면 보이, 본인들이 냄새에도 민감해지지만 향긋한 냄새를 유지하기 위해서 샴푸를 한 달에 두 통 정도 큰 거를 썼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샤워를 삼십 분씩 하고 바디 클렌저는 일주일에 하나씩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랬던 경우 그때는 몰랐는데 한 삼 년 정도 지나니까 아이가 생리통이 오고 어, 진짜 이게 문제가 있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고, 이런 건 경우는 그때는 저도 몰랐어요. 근데 성호르몬 교란으로 환경호르몬이 이상이 오는 거죠. 그래서 또 음식도 문제이긴 합니다. 그래서 우리 먹거리 바쁜 어머니들, 바쁘게 일하시는 분들이 음식도 이렇게 주는 것, 그 뭐죠? 가공식품을 주기 때문에 아이들이 성조숙증이나 생식 문제가 일어나는 걸 보고 저도 좀 많은 반성을 하게 되면서 여러분들께도 알고 계시겠지만 알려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아, 그래서 천연세제 사용법에 대해서 나와 있더라고요. 이 영상을 보다 보니까. 근데 이 영상만, 그러니까 뭐지? 세제 만드는 것도 되게 어려워요. 그리고 여기서 식초와 베이킹소다 일 대일로 문지르면서 세탁, 세탁을 한다라고 해서 세-, 천연세제까지 만드는 법을 알려줬는데, 제가 알기로는 식초와 베이킹소다를 함께 쓰는 건 양지문 만드는 원리와 같다라고 해서 각자는 좋을 수 있어도 이렇게 함께 쓰는 건 좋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 영, 그 영상에서도 약간 오류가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거 넣어봤습니다. 혹시 임신들 하신 분들 계시고 임신 준비 중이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임신 중에도 연고를 함부로 사용하지 말라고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고, 임신 중에는 뭐 좋은 것도 먹어야 되고 과일 중에서도 최고 예쁜 과일을 먹어라 해서 되게 조심하고, 또 그때만큼은 다른 거는 다른 때는 지키지 않아도 그때만큼 잘 지켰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내 아이 예쁜 아기 낳고 싶고 건강한 아이 낳고 싶어서 이런 걸 많이 지켰는데, 이런 연고조차도 그리고 주사조차도 감기약조차도 함부로 먹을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근데 이 연고도 피부, 우리 피부를 통해서 태아에게 전달되기 때문에, 어, 경피에 대해, 경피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이 지용성 화학물질이기 때문에 체내의 지방에 축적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환경 호르몬의 독성 물질로 염증을 유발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알 수 없는 병으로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면활성제와 합성 계면활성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물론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가 그 물과 기름이 딱 이렇게 깨끗하게 그 뭐지? 분해되기 위해서 이렇게 계면활성제란 건 넣을 수밖에 없고, 이로 인해서 거품도 나게 되잖아요. 그래서 수많은 생활용품 중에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합성 계면활성제는 그 원유 찌꺼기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 피부막의 기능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아토피라든지 피부염, 그리고 요즘에 탈모도 많이 있죠. 탈모도 많이 일으키게 되는 거죠. 음, 경피독으로 인해서 이런 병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고 무서웠던 게 그 여자들의 그 자궁, 경부, 자궁 질환인데요. 어, 제 친구도 최근에 그 자궁 쪽에 그 염증이, 염증이 있어서 자궁을 드러낸 여-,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되게 안타깝고, 같은 친구이고 여자로서 너무 안타깝고, 그 친구가 한 삼 개월 정도 지난 후에 보니까 그 얼굴이 되게 많이 늙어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자들의 자궁 다 필요하니까 있는 건데 이런 병으로 인해서 그거를 적출했다고 해서 그게 다 끝난 게 아니라 우리의 생활 속에 쓰고 있는 샴푸, 린스, 화장품을 다 바꿔야지만 되는 건데, 제가 더 강력하게 이야기 못한 게 좀 아쉬워서 오늘 공부한 이후에 또 같이 다른 그 친구를 만나서 다시 이야기를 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만성 기관지염을 가지고 있었어요. 비염 때문에 너무 많이 힘들어가지고 매해 매해 점점점 심해지는 저를 보면서, 아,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좋은 약 다, 다 먹고 하는데 왜 그러지? 하는데 제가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서서히 병들어가고 있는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다들 뭐 그러지 않으시죠? 다들 조, 좋으시죠? 그래서 이렇게 병에서부터 어, 해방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리고 저는 이제 화장품을 되게 예뻐지는 거에 관심이 많아서 화장품 선별하는 거에도 가격이 비싸고, 그다음에 백화점에서 팔고 수입 화장품이고 케이스가 예쁘면 좋은 화장품인 줄 알고 사용했던 저였습니다. 근데 이 원리를 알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제가 구두약을 바르고 다니는 거랑 같구나라는 걸 보고, 와, 이거는 무식해도 이런 무식한 사람이 없구나 라는 생각에 어, 가리는 화장, 제가 기미 주근깨가 많아서 가리는 화장을 했던 저에게 좋은 제품 알게 해준 분이 생각이 나면서 또 오늘도 감사로 또 이 강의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좋은 것은 있고 나쁜 것은 없다. 물론 주변에 좋은 화장품 엄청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 중에 그거 이상의 것이 없다고 하면 저는 뉴스킨 제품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토로 화장품을 삼십오 년간 지켜온 뉴스킨 화장품, 뉴스킨 제품, 파마넥스 제품들을 제가 사용하고 좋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한번 같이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이렇게 뭐 특허라든지 혁신적인 제품이라든지 뭐 아이들한테 뭐 한 기부라든지 이런 거에 진짜 엄청난 회사입니다. 이건 나중에 기회가 되면 더 자세하게 알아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어, 물론 제 몸이 되게 그렇게 경피독으로 나쁜 화장품, 그 다음에 약, 그 다음에 일상생활에서 쓰는 샴푸 린스로 제가 몸이 아파지고 있을 때, 어, 저는 해독이라는 게 필요했고 또 이 제품으로 제가 이 제, 그 뉴스킨을 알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티알나인티로 지금 저희 가족 다 건강을 찾고 있고 또 식생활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하면서 좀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저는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으면, 싶은 것은 일단은 몸속에 그 독성분을 다 해독하는 게 좋지 않나 해서 해독 프로그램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뭐, 뭐 좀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약산성부터 써보시는 게 어떤지 해서 추천해 드릴게요. 그래서 일 세대 제품이긴 한데 우리 몸속에는 벌레가 살고 있어요. 그래서 약산성 제품이 모낭충이 살 수 없는 제품, 물론 있죠. 백화점에 있지요. 하지만 가격이 비싸고 한 번쯤은 아까 김민선 선생님께서도 한번 말씀해 주셨지만 한 번쯤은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 원대로 평생 내 피부를 어, 벌레가 살지 않는 피부로 만들 수 있는 게 있다고 하면 제품 한번 브랜드 체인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참 떨리네요. 네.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쓰고 있는 이 치약이죠. 네, 치약은, 어, 물론 있어요. 타사 저도 폐, 뭐 치약 쓰고 이거, 이거 쓰곤 했습니다. 모를 때는 씁니다. 쓰죠. 근데 저는 이제 물고기 실험을 보고, 아, 그리고 저 그랬어요. 어, 치약 입냄새 날까봐 치약을 가글을 한 세 번 정도만 후루룩 하고 어, 말았는데, 어, 이거 진짜 엄청난, 제가 제 장기들을 다, 어, 죽이고 있는 거였더라고요. 그래서 물고기 실험에서 진짜 물고기들이 살 수 있는, 어, 그런 치약이 있다고 하면 어떻겠냐. 그리고 입냄새가 나지 않고, 저는 이 치약을 쓰고 나서 뭐 특허도 특허지만 그 과일을 먹을 수 있는 귤과 오렌지를 먹어도 제 맛이 날 수 있는 거에 좀 깜짝 놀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자극도 없고 입냄새도 없고, 그다음에 화이트닝, 저는 스케일링을 수시로 받던 사람 중에 하나였는데, 어, 삼 년 정도 사용했는데도 한 번도 스케일링을 받지 않은 저희 치, 또 칫솔에 또 그런, 음, 기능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치약을 강추해드리고 싶고, 저는 이제 부대에서 바퀴벌레 죽일 때 일반 치약을 사용했다라는 말을 깜짝 놀라서 그 말을 듣고, 저는 뭐 군부대는 가보지 않았지만 그 얘기를 듣고 제가 제 몸속에 있는 좋은, 어, 제, 어, 제 몸속의 장기를 그냥 서서히 삼킨 개구리처럼 하고 있다라는 생각에 모든 제품을 all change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샴푸, 린스, 바디 클렌저, 그리고 세제까지도 저희는 몸에 어, 좋은 제품들로 다 나와 있고요. 그래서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것보다 이렇게 브랜드 체인지 한번 해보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래서 제 얘기를 살짝 드릴게요. 저는 그 뉴스킨을 만나기 전에는 화장품 리뷰를, 얼리 어답터죠. 그러니까 화장품 외에 기타 등등을 먼저 써보는 기회로 어, 화장품 리뷰를 했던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예전 지금 한 삼 년 전이죠. 삼 년 전쯤에 저를 다시 보게 됐어요. 리뷰를 다시 봤는데 이렇게 명품 화장품이라는 것들을 이렇게 쓰고서 좋다고 막 광고를 엄청 해댔던 전데, 어, 뉴스킨을 만나고 나서 이렇게 광고하는 거, 어, 서서히 이렇게 계면활성제라든지 합성물질이 들어있는 것들을 그 이야기하고 있는 거는 저, 제가 모르면, 그때 몰랐을 때는 이렇게 했지, 알면서 이렇게 홍보하는 거는 절대 바람직하지 못하다라는 생각에 지금 화장품 리뷰를 절대 하지 않고 있습니다. 뉴스킨 광고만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리고 이거는 제가 한 육 년 전쯤에 저였고요. 그리고 뉴스킨을 사용한 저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예뻐지고 건강해지고 진짜 저한테는 지금 걸, 음, 건물에서 나오는 월세 수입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저의 나이가 거꾸로 갈 수 있는 제품이고 또 이걸로 저는 또 사업을 또 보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꾸로 이 사진이 반대로 가야지 맞는데 이렇게 되는 제품이라면 진짜 모든 사람들이 또 건강을 원한다면 저는 건강은 한 번 잃으면 다시는 되찾을 수 없다고 생각을 했고, 또 건강 때문에 저는 소중한 가족도 잃었던 적이 있기 때문에 저는 뉴스킨이 저한테는 되게 크게 다가왔고 저한테는 기회고 감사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래요. 그냥 제가 제품 하나 좋으니까 써봐 이게 아니라 어, 여러분이 지금, 어, 이걸로 누군가한테 이 조, 좋은 거를 이야기했을 때 그들을, 어, 또 수입도 생기고 또 이걸로 또 건물에서 나오는 월세 수입도 생긴다는 걸로 저는 이제 베라가 이제 시월에 런칭이 되잖아요. 그래서 좀 더 사업에 날개를 달 수 있는 게 있어서 어, 사업 기회까지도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걸 넣었는데 참 연관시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좀 더 공부해서 여러분들께 더 좋은 이야기로 강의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